와 함께 보쌈 먹으셨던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이제는 우리 천유작의 백김치 보쌈으로 제작을 하신 거죠?
네. 네.
네, 설명 좀 해주세요.
아, 네. 우선 이거는 이제 네.
전 모르니까 설명해 주세요. 모르시는 거 아니에요?
네. 아, 글자를 봤어요? 네. 네. 시중에 나와 있는 백김치랑 무침이 이제 유통기한이 되게 짧아요. 그래서 과정에서
그러다 보니까 이거 보관할 수 있는 무엇을 거죠?
네.
네.
30일에서 45일까지, 3개월에서 4개월까지.
냉열 포장을 사용하세요. 이거는 원하시는 방법이고 혹시라도 환기가 안 되는 물에는 네, 에어프라이기가 있는 가정 안에서 그리고 전자레인지가 있는 분들은 가정에서도 간편하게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5분 정도만
유산균과 함께하는 식사 천유작, 오늘 아주 특별한 구성으로 준비를 했거든요. 여러분들께 맛있는 요리를 정말 항상 소개해드릴 오늘 쇼호스트 정세윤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유산균과 함께하는 식사 천유작 대표 김완수입니다.
안 들어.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가 이제 전자레인지, 전 전자레인지 돌리는 걸 제일 좋아하는데요. 전자레인지에 조리했을 때 안에 육즙이 이제 그 포장 안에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가장 촉촉하게 먹을 수가 있더라고요.
네. 계속해서 계속 들어가 주신 분들 있어가지고 아리님 구매하러 갑니다. 고맙습니다.
네.
가쿠님 백김치 동치 맛집이네요.
여러분,
네, 끝나요.
고맙습니다.
아쉽지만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